제레미!
끈질기고 짜증나는 장마철 집 들어가 입맛 때문에 여러분들 고민이시라고요?
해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앞치마 딱 맺지 않습니까? 이천십삼 여름 범국민 식욕 돋우기 프로젝트.
누들 킹! 그야말로 사연과 아이디어가 담긴 요리로 도전을 하게 됩니다. 이 중에 단 하나의 요리만이 이제 어, 오늘 킹 자리에 오를 수가 있어요.
네.
우리나라 최고의 오늘 어, 잠시 뒤에 멋진 요리 심사를 해줄 심사위원 한 분 한 분을 소개해 올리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최초의 음식 감독이자 요리 연구가, 드라마 식객과 영화 왕의 남자의 음식 감독으로 화제가 된 분이십니다. 김수진 선생님!
환영합니다.
이어서 이분도 외모 못지않게 경력도 훈훈하십니다. 이천십 년 미국 스타 셰프 협회가 선정한 아시아의 스타 셰프이자 드라마 파스타의 실제 주인공이십니다. 요리 연구가 샘 킴!
환영합니다.
자, 이렇게 두 분과 함께 하죠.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또 한 분의 특별 심사위원이 준비하고 계신데 과연 어떤 분일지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안녕하세요, Jessica Gomez입니다.
오,
Actually, I really love Korean noodles, and I heard that you guys were having a Korean noodle special today.
예, 제가 사실은 한국 면 요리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스타킹에서 면 요리 특집을 한다는 말을 듣고서 출국 일정을 미루고 이 자리에 찾아왔습니다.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자, 대한민국 누들의 킹! 첫 번째 주인공 과연 어떤 면 요리로 도전을 했을지 힌 주세요!
네. 보세요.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자, 대형 철가방이 돌아가고 그 안엔 다솜 양이 무언가를 들고 있습니다. 화면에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뭔가를 좀 시원한 냉면 같기도 하고요. 자,
여러분, 이 요리, 이 면의 정체가 뭘까요? 아주 특이한 면이라고 들었는데요.
자, 저 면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예.
아, 저 그거 아니야? 아, 도토리묵 같은 걸로 만든 거구나. 그래, 묵, 묵.
묵국수.
아, 청포묵!
예?
묵국수, 묵국수.
청포묵, 하얀 청포묵.
그래요.
청포묵!
어.
청포묵면일 것이다.
네.
해파리 냉채국수. 좋다 좋다.
해파리 냉채국수일 것이다.
오징어, 오징어.
겉으로 봐서는 면의 정체를 저희들이 아, 짐작이 쉽지가 않은데요.
네.
대한민국 누들킹 나와주세요! 예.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예, 이쪽으로 서주시고요.
환영합니다.
예, 아주 건장하시고 또 너무나도 잘생기셨는데요.
네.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본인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포항의 물회를 널리 알리고 싶어 싱싱한 물회를 들고 밤새도록 달려온 이십 년 경력의 물회 달인 강동우입니다.
아, 잠깐만요.
아니, 예.
예. 아니, 그 저희 오늘 누들, 그러니까 면 요리 특집인데 이 지금 어, 회 특집이 아니에요.
예.
잘못 오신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저희들이 그 면 요리
예.
예, 예.
특집이거든요.
물회는 다른 저희가 아직 기획이 없어요.
포항에서 여기까지 오셨는데 헛걸음 하셨네. 아,
다시 가시면 되죠.
그리고
어떡하냐.
아까 전 면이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포항을
면!
그럼 면이, 면이지 않습니까?
예?
물회, 물회면.
물회가 면이라고요?
일단은 우리가 그 말씀만 들어가지고는 저희들이 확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포항 물회면을 직접 여러분들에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다 먹는 거에서 누가 했다도 안 지는데요. 물회면은 처음 들어봐요.
강호동 씨가 모르는 것도 있어요?
아니 이거 색. 일단 이게 무슨 국입니까?
농어입니다.
농어.
농어. 자, 일단은 농어 지금 뱃살을 자, 면 작업합니다, 여러분. 자, 면 작업합니다, 여러분.
우와!
와.
우와, 국수처럼!
우와.
여러분, 면이 나와요.
우와, 국수야, 국수, 국수!
면 나와, 면 나와.
면이 나와요.
우와.
오!
순식간에, 순식간에.
이야! 아, 이게.
와.
우와!
그렇죠.